자, 이 팔십구 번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을 때 기역, 니은, 디귿이 맞는가? 뭐 얘는 바로 보이죠. 영의 극한값은 좌우극한이 둘 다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맞고요. 그 다음에 얘는 limit x가 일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 자, 얘부터 구해보시면은 일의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걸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일 플러스 갈 때 f 마이너스 x. 얘 같은 경우는 limit x가 일 플러스로 간다는 거는 집어넣어 보시면은 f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로 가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작은 거는 일로 가고 있죠. 그럼 뭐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서 뭐지? 마이너스 이가 답이 돼야 돼요. 그래서 니은은 틀린 거죠. 자, 그러면은 디귿. 디귿은 자, 요게 열린 구간 여기서 연속이냐. 자, 지금 불안한 지점이 어디냐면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또 x가 영일 때 어, 불연속한 지점이 이 두, 세 부분이란 말이야. 그럼 이 세 부분에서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따져보시면 돼요. 어, 좌극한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일 때. 자, 그때 요 전체. 자, 전체 값을 이제 계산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게 되면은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좌극한은 일이거든요. 일 절대값 씌우면은 일이겠죠. 거기다가 여기다가 사인 어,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영이 되겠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일 얘도 에프엑스 집어넣으면은 이번에는 영이네요. 영으로 가네요. 그럼 뭐야, 뭐 영 곱하기 뭐시기 뭐시기 해봐야 영이겠죠. 그 다음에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인 것도 영이기 때문에 일 해봐야 영이죠. 그럼 뭐야, 다 똑같기 때문에 요때는 연속하는 게 맞습니다. 자, x가 영으로 갈 때, 영 할 때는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좀 클 때, 영일 때. 자, 생각해보시면 영으로 갈 때 지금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절대값 씌우면은 일이 될 거고요. 요 부분은. 그 다음에 사인 파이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되겠죠. 그럼 사인 영은 영이니까 영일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사인 영이라서 영일 거고요. 영도는 에프엑스 자체가 지금 일이죠. 그래서 일일 거고 얘도 사인 영이 되기 때문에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야, 같기 때문에 얘도 연속이 되는 겁니다. 밑에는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클 때, 일일 때. 지금 일보다 좀 작을 때는 영으로 가고 있거든요. 영 곱하기 뭐 사인 뭐 파이 해봐야 또 영이고요. 다음 일보다 조금 클 때는 마이너스 일로 가네요. 그럼 일 쓰고 사인 파이인데 사인 파이가 또 영이죠. 그래서 영입니다. 다음 일로 갈 때는 정확하게 영을 찍기 때문에 영에다가 사인 파이인데 둘 다 영이라서 또 영 되죠. 그럼 뭐야, 또 연속이네. 그럼 다른 지점은 원래 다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기역, 디귿이 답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